안녕하세요. 주식 호니 훈입니다. 며칠 방송 못해가지고 커뮤니티에 글은 남겨드렸는데 좀 내용이 많이 부족했겠죠. 부족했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오늘 보면서 또 증시의 방향이 있을 때는 꼭 정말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요. 그제 얘기해 드렸죠. 그제 이제 그 엊그제죠. 엊그제 월요일날 방송하면서 코스닥이 단기 목표치 도달한 것 같다라고 해서 방송을 드렸고요. 그 뒤로도 이제 안 간 것들 위주로 갑자기 순환매가 돌면서 코로나가 또 아직 지속적으로 가고 있습니다만, 그때 봤던 것들은 좀 조정을 받고 있죠. 받고 있고, 조금 시장이 좀 약해졌죠. 단기적으로 지수대가 좀 횡보성으로 멈춰 있는데, 사실 오늘 좀 되게 안타까웠던 게요. 오늘 좀 올라타줬으면 좋겠고 넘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정말 열심히 지켜봤던 770포인트를 결국 못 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저항을 막고 있다는 거죠. 770포인트 안착을 못하고 770포인트 저항을 막고 있고, 돌파 실패, 돌파 실패, 돌파 실패 급락 갔다가 회복했지만 다시 한번 좀 고점대를 갱신하지 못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770단을 올라타줘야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반복적으로 드렸고요. 좀 이제 언제 이제 6월 달부터 770포인트 넘어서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못 넘고 있고, 계속 766포인트, 770포인트, 지금 단기 박스 상단대에서 저항을 맞는 모습. 그래서 돌파를 못하면 이렇게 흐르기 마련입니다. 돌파를 못하면 흐르기 마련. 그래서 시장의 방향은 또 가야 할 때 못 가면 부정적으로 보는 게 맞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다시 하방을 또 열어놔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지표가 또 나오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미국 선물 지수가 또 지금 폭락하고 있어요. 뭐 경기 침체 우려를 또 우려먹는 것인지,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 또 우려 얘기하면서 할 것인지, 아무튼 지금 다시 또 그 시장이 많이 무너지고 있고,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반등했던 것, 그 돌파 자리에 안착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밑단이 열린다. 그래서 설마 삼중바닥 형태가 돼야 되나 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삼중바닥 형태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지만 좋은 건 아니죠. 좋은 지표 절대 아닌데, 근데 좀 다르게 보는 건요. 그래도 이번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높게 나왔고 항상 나올 때마다 시장에 큰 충격이 왔죠. 그런데 정말 좀 많이 빠지고 낙폭이 과하다 보니까 물가지수가 안 잡히고 지금도 그렇지만도 낙폭이 700포인트 밑단을 강하게 내려가는 지수는 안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지금도 들어요. 그래서 최근 수급이나 흐름을 보면 다시 한번 흔들리고 쓰리바닥이 될지 뭐 흔들리고 저가가 잡힐 수 있지만 700포인트에 대한 지지층이 지금은 좀 잡혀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하락 강도에 따라서 흐름에 따라 분명히 달라져야 되지만 아직은 괜찮다. 그래서 조금 하락할 때 이제 지금은 이제 좀 이제 그 눌림목 매수 정말 관점으로 좀 봐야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는 거 어떨까 해서 주말 사이에 내일 또 장 마감 마무리되는 것을 보고 주말 사이에 한번 또 의견을 전달해 보는 걸로 하고 다음 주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참 넘어줘야 될 자리를 못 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코스피도 그렇죠. 반등도 아니고 옆으로 기고 있는데 전혀 올라와 주진 못하고 그냥 옆으로만 기고 있다. 그래서 코스피만 보면 추가 하락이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래서 코스피가 선행지표로 끌어내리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일단 시장을 내일 시장 한번 잘 지켜보시고 좀 대응해 보시자. 그래서 예전에 이제 좀 넓게 잡아서 2276포인트까지 꼬리대까지 하루 더 빨 자리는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면서 한번 그 체크를 해보자. 그래서 캔들상으로는 저점이 충분히 더 만들 수 있지만 최근에 반등해줬던 2276포인트 단 2275포인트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부근에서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지, 또 빠진다면 나와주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추가 하락이 나오고 무너진다 그러면 코스닥도 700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라는 그 수정 목표로 다시 보셔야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단기 종목으로 소개시켜드린 종목을 좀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뭐 장이 나쁘지도 않았지만도 흐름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뭐 우영우 관련주 해가지고 엔터미디어 쪽에도 수급이 돌아오면서 쇼박스도 여기 부근에서 봤었던 거 많지는 않죠. 많지는 않지만도 이렇게 수익치가 한 6, 7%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기 목표치가 달성됐다. 그래서 저도 쇼박스는 단기 수익을 낸 종목 중에 하나고요. 직장인이니까 아무래도 좀 빠르고 변동성 강하고 못하니까 그렇게 됐고, 다음 이제 대원화성이고요. 대원화성도 이렇게 분석해 놓은 게 이렇게죠. 이렇게 해서 방송을 드렸는데 조금 이렇게 금액대가 좀 어중간할 수 있지만 여기 밀집되어 있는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시세가 나고 있다. 그래서 아직도 끝난 게 아니죠. 대원화성 보면 추세를 잘 타고 있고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되게 의미가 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지 체크하면서 우상향할 수 있는가 체크해보자. 그래서 일단 목표치는 여기가 돼야 됩니다. 여기 저항대까지 보면서 눌림목 이게 자꾸 꼬리 달릴 수 있지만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대원화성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들 체크해 더 지속적 가능하다.
다음 이제 모비릭스고요. 모비릭스는 부정적인 얘기였죠. 조정이 올 때 조정시 보자. 그래서 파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조정시 보자 라는 얘기였는데요. 그래서 이제 설정해 놓은 금액이 13,850원 정도였는데 여기에서는 반등해주면은 좀 시장이 강하게 견인될 수 있고 이런 추세가 나온다라고 가정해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오늘 또 많이 밀리면서 역시나 요즘 트렌드대로 다 반납까지도 가능한 자리대에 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자리고요. 13,800원 단 윗단에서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들고, 여기 캔들 기준으로 잡아서 12,000원 정도, 때로는 다 반납해서 트렌드상 내려올 수 있는 금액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일단 보면서 눌림목을 다시 한번 봐야겠다. 그래서 모비릭스도 이렇게 돼서 추세가 바뀔 수 있는가를 체크해 봐야겠죠. 그래서 중요한 자리대를 지켜주지 못하고 단기 저항을 맞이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트렌드가 다 반납이라고 계속 얘기 드리죠. 요즘엔 이쁜 눌림이 잘 안 나온다. 그래서 이쁜 눌림이 나와서 가는 것들, 이렇게 이쁜 눌림이 나오면 딱 여기가 좋긴 한데 이쁜 눌림이 나오지가 않고 좀 과하게 깊게 들어간다 라는 가정이면 충분히 여기까지도 가능한 자리대가 돼버렸죠. 그래서 좀 중요한 건 거래량이 크게 빠져나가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시장의 낙폭에 따라서 또 한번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시장이 만약에 급락하고 무너진다 그러면 여기까지도 열릴 수는 있지만 시장 맞춤 대응. 그래서 일단 내일 하루 또 지켜보시고 흐름을 보시죠. <clears throat> 다음 이제 한미 반도체고요. 최근에 반도체 종목 중에 그나마 좀 수급이 돌고 있다라고 얘기드렸던 게 한미 반도체고, 요때죠. 요때 얘기 드리고 돌파 매매로 보는 게 좋고, 좀 빠지면은 일단은 관망했는데 좀 빠졌었고요. 좀 다음날 올라타주면서 안착. 그래서 일단은 하루만 보면 일단 안착해 놓은 모습이고요. 여기가 이제 이 지금 시점이 돌파 매매 자리대가 되긴 하는데 장기 이평에 대한 저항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요. 여기 40분에 한해서 13,800원 여기 중심으로 두고 짧게 이렇게 꼬리가 남더라도 상승 중에 단타로 이렇게 짧게 팔고 나올 수 있는 자리대는 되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돌파 매매는 보유하는 게 아니죠. 돌파 매매는 짧게 튕겨줄 때 슈팅 나는 구간에서 빠른 수익 실현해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SK고요. SK 얘기 드렸죠. 분명 매수 가능 영역대 멈춰있긴 한데 신호는 없습니다. 얘기 드렸고, 매수하는 건 가능하지만 밑단이 있다는 걸 꼭 체크하시고 하시라 라는 얘기 드렸는데 크게 의미가 없어요. 똑같아요. 똑같고, 최근에 보니까 요때더라고요. 요때 7월 5일날 요때 또 공매 세력이 한 20만 주 대차 좀 이렇게 빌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코스피가 좀 약하니까 지수에 좀 많이 민감한 편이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지금 지수 대안이 무너지면 우리가 밑단을 얘기했던 18만원 대가 올 수 있다라는 거, 18만원, 19만원대가 열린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아직 뭐 전혀 매수 안 했는데 관심이 있다라시는 분은 이제 최근에 내일이나 다음 주 흐름을 보시면 매수 타점 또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지켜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아직은 뭔가 특별한 신호가 없습니다. 없고요. 다음은 원익IPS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아, 얘는 더 약하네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막단으로 열어놨던 자리가 여기죠. 28,300원을 열어놨는데 지금 딱 여기 정말 쥐어짜고 있습니다. 쥐어짜고 있어. 그러니까 요게 사자는 자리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닥을 잡혀준다라는 지표로 활용하려는 건데 자꾸 나서 자꾸 자꾸 바닥이 열려버립니다. 이렇게 깨고 내려와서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던 금액대, 단기적 봤던 금액대까지 깨져버리고 좋았던 추세는 다 어디 갔습니까? 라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 힘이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큰 틀로 다르게 한번 좀 진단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으로 봤을 때도 대칭적으로 충분히 빠졌던 자리다 라는 자리가 이 밑단이 금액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더 빠진다고? 정말 시장 무너지면 불가능은 없죠. 불가능 없으니까 대칭적으로 보면 2만원 초반대까지 빠져야 된다는 얘기인데 거기까지는 무게를 두고 싶지 않고요. 아직 신호가 없기 때문에 좀 관망세를 좀 유지하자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좀 신호가 포착됐으면 좋겠다. 근데 보유 중이신 분들도 금액에서 추가 매수를 안 하면 되겠죠. 추가 매수 안 하고 바닥 잡히는 신호는 애청자님들 관심 많으신 원익이나 SK, 현대차 이런 것들은 한 번씩 특징적일 때 꼭 체크해 보려고 하니까 좀 한번 또 신호가 나오면 공유 드리는 걸 하겠습니다. 아무튼 좀 마음고생 많이 하시겠는데요. 전혀 반등도 못 해주고 너무 힘이 없다. 그래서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려줬던 것들 올려주고 나름 이렇게 했던 거. 근데 돌파 시도를 못했던 게 되게 컸던 것 같고 그렇게 되면서 시장의 여파와 함께 이렇게 흘러내렸다. 삼성전자와 함께 흘러내렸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제가 볼 때는 과대낙폭권이고 그냥 지수 시장도 있겠지만도 그래도 세력이 뭐 관여하는 금액대라면 잡아줘야 되는 금액인데 전혀 지금 티가 안 나고 있어요. 전혀 잡아주는 그 포착 그 느낌도 없고, 그래서 도대체 세력의 평단가는 얼마인가라는 좀 궁금증이 드는데 설마 2만원대 초반까지 내려가야 되나 생각도 지금은 좀 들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충분히 많이 빠졌고 신호가 나오면 봐도 늦지 않으니까 한번 느긋하게 맘 편히 좀 지켜보시자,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드리고 싶고, 다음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도 빠질 자리가 있다라고 진단을 하고 17만 5천원은 괜찮다라는 얘기 드렸고, 17만 5천원에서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대응력이 지났죠. 17만 5천원 40분에 한해서는 여기까지 목표치를 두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지금 신규 매수 자리는 아니죠. 그래서 17만 5천원 대응하신 분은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18만 9천원대, 여기 18만원대부터 후반대부터 그 수익 실현해서 가는 것이고, 신규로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요, 돌파 매물 보든가 다시 한번 재차 눌림을 보든가 해야 되는 자리니까 지금은 가장 어중간한 자리다. 그래서 먹을 것도 많지도 않고 빠질 건 아직은 있다. 그래서 아직은 매수 관점은 아니고요. 가지고 계신 분만 대응하시는 영역이다. 얘기 드리고 싶네요. 다음 이제 에코프로고요. 방송에서 종목 드렸던 것 중에 좀 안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그 소개시켜 드려서 요때 이제 소개시켜 드리고 요때 소개시켜 단기 상승 나왔습니다. 단기 상승 나와서 저도 이렇게 수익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 10% 정도, 많게는 10%, 적게는 5, 6% 이렇게 나왔을 것 같은데 단기 추세가 바뀌는가 했다가 시도가 실패됐고요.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삼중바닥 형태를 그릴 정도로 좋지 않았죠. 그래서 제가 그어놨던 외부 추세선과 그 다음에 상승 추세선까지도 밑단을 깨고 내려왔던 찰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저가가 다져진다라기보다 추가가 빠질 수 있겠다라는 불안감이 조성되는 자리대에서 갑자기 오늘 뉴스를 띄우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갭상승 갔다. 그래서 참 이게 정말 매수 기회를 안 주는 거죠. 매수를 못하게 하고 뛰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뛰어버리면 매수가 쉽게 못 들어가요, 개인 투자자가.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요 제가 봤던 추세와 이 외부 추세선 여기가 이탈 안 하면 괜찮겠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추가 조정받는 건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여기까지는. 그래서 여기까지 받으면 신규 매수도 관점이 가능하겠다. 그래서 74,000원대 구간에서 재차 이렇게 한번 노려보는 그 매수 자리 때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에코프로 지속적 관심 필요하겠고, 다음 이제 티로보틱스고요. 오늘 장중에 좀 이렇게 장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좋은 흐름 좀 이어가 줬나라고 좀 보여지는 종목인데요. 아직은 좀 거래량이 미비해서 거래량이 약해서 크게 의미를 두긴 좀 어렵습니다만 단기로 자를 수 있는 분만 좀 이렇게 중요 금액대를 체크해보고 이탈하면 자르겠어라고 하는 분만 살짝 이 추세 때 금액대에서 볼 수 있겠다. 그래서 6,000원 후반 정도 아니면 내일 상승 출발한다 그러면 지금 7,250원 40원 정도를 지지받으면 윗단까지 열리니까 맞춤 대응하실 수 있겠다. 그래서 티로보틱스도 바닥권에 있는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 그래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고, 대응은 어느 종목이든 불가능하면 접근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 드리면서 한번 체크해 봤고요. 오랜만에. 다음 이제 제주 반도체고요. 반도체 종목에 한미반도체 또 얘기 드렸는데 오늘 또 제주 반도체가 좀 의미 있는 상승 나와줬어요. 이 친구는 의미 있는 상승에서 여기대를 회복해주는 금액이 나왔다. 오늘 굉장히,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4,300원 단을 이탈 안 하는 게 제일 좋겠어요. 4,300원, 크게는 4,200원, 300원이 이탈 안 하면 좀 좋겠다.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가져와 봤는데 요게 이제 좀 다른 건요.
일단 여기 윗단에서 꼬리가 남고 이렇게 흘러내린 모습이지만 크게 매물대가 강한 구간이다라고 올라가기까지는 여기까지 자리가 있다. 그래서 자릿대가 많이 남아있는 거, 그러니까 매물대가 많이 비어있고 상승 여력이 좀 자릿대가 비어있는 것들도 매력적이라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제주 반도체도 꼭 한번 체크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단기적으로 한번 모니터 해보자. 그래서 관심을 담아놓고 체크해보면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에는 희림입니다. 희림이고 얘는 이제 그냥 대놓고 테마주죠. 대놓고 테마주인데 이제 그 네옴시티 관련주로 지금 부각받아서 큰 시세 파동 하나가 나왔고요. 재차 파동이 나온다라는 가정으로 봤을 때 눌림을 본다 얘기 드렸는데 그 금액을 체크해 놓은 게 지금 금액대인데요. 지금 금액대에서 추가 파동이 나오거나 옆으로 좀 더 기더라도 나오지 않으면 재차 반납될 수 있으니까 지금 금액대가 되게 주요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금액대가 잘 지켜지고 좀 나오는가, 이 밑에 7,800원 정도 되나요? 이 정도 금액이 이탈 안 하는지 여부가 단기적 흐름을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체크하면서 좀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종목을 좀 다양하게 섞진 못한 것 같긴 한데 좀 애청자님들 좀 장기 관심 있으신 것 좀 몇 개 추리고 단기적으로 시장에 따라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 중에 좀 괜찮게 흐름이 나와준 것들 좀 체크해 봤고요. 그래서 또 이제 또 관심 종목, 신규 관심 또 체크해 봤고, 그래서 내일은 좀 선물 지수가 좀 불안하긴 해서 우리나라 또 지수도 돌파 못해온 것도 또 크고, 그러다 보니까 하방의 압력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보시면서 시장을 대응하시면 또 여유롭게 이겨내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